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모두들 건강하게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? 한국은 여전히 좀 싸나, 쌀랑하겠지요. 이건 오늘 조금 따뜻했어요. 그러니까 영상 한 십삼 도, 십사 도 되는 것 같았고, 내일하고 주말에는 아마 영상 한 이십 도, 그러니까 그 화씨로는 한 육십팔 도 정도 올라간대요. 그러니까 완전 초여름 비슷한 날씨가 되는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, 어, 토레스에서 만든 저지라는, 어, 리볼버가 있는데요. 요렇게 짧게 요렇게 생긴 거는 처음 소개해봐요. 그래서 여러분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얘는 저지에서 만든 거, 어, 토러스, 그러니까 브라질산이고요. 전장이 칠 점 육오 인치, 그러니까 한 번은 채 안 돼요. 어, 십구 점 사 센티미터이고, 총열의 길이는 이 점 이오 인치예요. 오 점 칠 센티미터. 그 다음 무게는 요게 상당히 가벼워요. 왜냐면 거진 다 그, 그 뭐 쇠는 넘고 폴리머로 만든 거기 때문에 휴대용으로 만든 것 같아요. 이십일 점 사사 온스, 그러니까 육백육십칠 그램이에요. 그러니까 일반 그 글락 뭐 세븐틴, 나인틴 그 정도 무게예요. 요게. 그 다음에 실린더는 이게 이 점 오 인치예요. 그러니까 이게 아마 한, 여기 또 중고라서 그런지 잘 안 빠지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게 그 경매 회사에서 가지고 온 거 이제 팔려고 하는 건데, 저는 이제 서류 정리하기 위해서 가지고 온 거거든요. 어, 사십오 롱 콜트와 사십오, 어, 사십오 롱 콜트와 사천 산탄을 사용하는 거거든요. 어, 요게 보통 한 신품이 아마 한 사백오십 달러에서 오백 달러 할 거예요. 이, 보세요. 이거 지금 누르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요. 그럼 이게 제껴야 돼요. 그럼 뭐가 문제인지는 모르겠어요. 오케이, 요렇게 돼 있고요. 그, 또 탄을 좀 잠깐 비교 한번 해 드릴게요. 예전에 자주 했지만은 요건 이제 나인 밀리미터고요. 몇 개 안 가지고 왔어요. 요건 사십, 사십 구경, 그 다음에 요게 사십오 에이씨피 사십오 구경이고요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사십오 롱 콜트예요. 그러니까 탄이 상당히 커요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사천 샤, 산탄인데 요거 이제 이 점 오 인치가 있고 이렇게 또 삼 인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이 점 칠오 인치이기 때문에 요거, 요거하고 요거 짧은 거 요거만 사용할 수 있어요. 이거는 큰 거는 안, 아마 이게 안 들어가요. 뭐. 이렇게 튀어나오잖아요. 봐요. 이렇게. 요게 때문에 삼 인치는 안 되고 요 이 점 오 인치짜리 요거 또는 요거 사천 요런 식으로 들어가거든요. 이거 이제 사격할 수 있는 거예요. 이렇게. 저는 이거 제가 지금 소유한 게 없어 가지고 저 사격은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언제 또 기회가 되면 사서 사용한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은 들긴 해요. 그런데 그렇게 썩 뭐 구미가 당기지는 않아요. 왜냐하면 이게 가격이 계속 내려가는 물건이기 때문에 그렇고요. 또 이제 다른 건 이제 있는데 제가 그동안에 이제 소개하고 또 지금 가게에서 팔고 있는 게 있거든요. 요거, 요런 건 다 제가 소개를 했거, 했거든요. 요거의 차이는 뭐냐면 요건 이제 실린더가 삼 인치예요. 그래서 이렇게 차이가 나요. 그러니까 얘는 그 삼 인치니까 긴 것 한 요걸 사용할 수 있거든요. 이렇게.
이거 사용할 수 있고, 대신에 얘는 이제 짧기 때문에 안 되고, 이런 식이고, 그 다음에 또 다른 게 또, 또 얘보다 더 큰 게 있거든요. 요거는 이제 그 실린더가 이건 삼 인치예요. 요거 이 점 이오 인치고, 요거는 삼 인치고, 그 다음에 또 하나 있는데 요거는 육 점 오 인치예요. 이렇게 좀 커요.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걸 사는 경우가 보통 그 이거는 아마 그 사냥꾼들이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그 좀 총열이 길잖아요. 그러니까 차에서 아니면은 그 집에서 그냥 porch에 앉아 가지고 날아오는 grouse라든지 이런 사, 그 새를 잡기 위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이거는 요거 두 개는 아마 그 사냥꾼들이 그 백업용으로 사용하는 것 같고요. 오케이, 오늘은 어, 저도 처음 만져보는 그 Taurus Judge, 요 짧은 거, 짜리몽땅한 몽땅 연필 같은 게 있어 가지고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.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